하나님께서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소중한 깨달음과 은혜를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성경을 연구하는 자들이 이 모여서 성경의 가르침에 대해서 이야기하던 중에 화제로 떠올랐던 단어가 바로 이 기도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기도하는 일이 너무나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기도하기가 어렵나요? 쉽나요? 예, 아무래도 어, 쉽다고 말하기가 아마 힘들 것입니다. 참 기도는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평생을 뭐 육십 년 넘게 뭐 팔십 년 넘게까지 어, 기도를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기도는 참으로 힘든 것 같습니다. 이 성경을 연구하는 자들도 모두가 한 목소리로 말하는 것이 바로 기도가 너무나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옆에서 청소하시던 분이 자신은 기도가 어렵지 않대요. 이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의아한 거예요. 자기들은 성경을 연구하면서 계속해서 말씀을 접하면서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기도가 힘든데 그냥 그 주위를 청소하고 있는 사람, 이 아주머니 한 분이 기도하기가 너무 쉽다는 거예요. 어떻게 쉬운가 물어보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떴을 때 아침에 우리의 육신의 눈만 뜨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 영적인 눈도 뜨게 해달라고 저는 기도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옷을 입을 때는 이 경건과 이 사랑의 옷도 함께 입혀달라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청소할 때는 정말 마음 구석구석 내 몸도 나의 마음도 깨끗하게 청소해달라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지금 하는 일, 이 중에도 내가 이 일을 하면서 기쁜 마음을 나에게 허락해달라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기도가 이렇게 쉬운데 뭐가 어렵다고 이야기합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보편적으로 기도를 생각하면 교회에서 거룩하게 앉아서 기도하는 것을 생각을 참 많이 하죠. 그래서 우리에게 부족한 게 뭐가 있냐면 일상의 기도입니다. 우리의 삶의 기도가 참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참으로 숙제인 것 같습니다. 바쁜 일상 가운데 살다 보면 하, 기도는 물론이고 하나님의 이름조차 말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제가 여러분이 지금까지 한 두 번 정도 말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하루에 백 번 불러보기가 쉽던가요? 어렵던가요? 안 와봐서 모르겠죠. 정말 힘들어요. 그만큼 우리의 삶이 바쁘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시는 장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감람산은 어떤 곳이냐면 이 예루살렘이 있으면 이 동쪽에, 동쪽에 한, 한 해발 한 팔백 미터 정도 되는 산입니다. 이 산을 왜 감람산으로 지었느냐 하면 그 산에 올리브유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산을 올리브산, 올리브유산이라고 어, 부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머무르실 때면 어디 선교하러 나갔다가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셨을 때는 이 감람산에서 쉬기도 하시고 기도도 하셨던 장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아멘. 여기서 보니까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올라가신 것이 뭐라고요? 습관을 따라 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감람산에 습관처럼 기도하러 자주 다니셨다는 겁니다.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그리고 장로들, 그리고 보면 성전 이 경비 대장들을 데리고 이, 이 감람산에 와서 예수님을 체포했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예수님께서 그만큼 이 감람산을 자주 찾아와서 기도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습관은 어떤 것을 말합니까? 한두 번의 행동을 우리는 습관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습관은 같은 행동을 수없이 반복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습관은 어떤 결심만으로 절대 형성되지 않습니다. 지속해서 이 한 가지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이 반복된 과정을 통해서 인생이 변화될 때 그것이 우리는 습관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 우리는 한 이십일 일 정도 그 똑같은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을 하면 그것이 습관이 된다고 말하는 겁니다. 죄송한데 무슨 마이크를 하나 좀 갖다 주십시오. 미국에 보면 이 조지아 주립대학에 토머스 스텔링 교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부의 세습에 관한 이 경, 여, 연구를 하게 되었는데 거기에는 놀란 그 결과 발표가 있습니다. 마이크 좀 꺼주실래요?
에, 이 토머스 스탠리 교수가 이 부의 세습에 대해서 연구하면서 얻은 결론이 뭐냐면, 최근 이십 년 동안 이 미국의 경제를 움직이는 이 백만장자들의 이 성장과 과, 그 기업 성장과 그 성장하는 과정을 계속해서 연구하면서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그 발표에 따르면 미국의 재벌 팔십 퍼센트가 중산층이나 노동자 출신 가정에서 태어났다는 겁니다. 부모로부터 이 기업을 물려받았거나 유산을 물려받아 재벌이 된 사람은 고작 이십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이 스탠리 교수는 이 결과에 대해서 자수성가에서 큰 재벌이 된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니까 이 부모들로부터 물질적인 유산을 물려받은 것이 아니라 좋은 습관을 물려받았기 때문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습관은요, 남들에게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습관에 따라 감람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기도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 절입니다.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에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유혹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유혹에 빠져 살면서도 그것이 유혹에 빠져 있는지조차도 모르며 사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유혹을 받으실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도 인간의 몸을 입고 계시기 때문에 충분히 유혹을 받을 수 있는 분입니다. 금식 사십 일 하고 난 이후에도 이 사단에게 유혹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가는 이 감람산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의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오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같이 되더라. 아멘. 여기서 땀이 변하여 빗방울이 되었다는 표현은 예수님께서 그만큼 간절하게 기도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생명력은 간절함에 있습니다.
물론 기도의 분량도 중요합니다. 오래 기도하고 철야 기도하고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금식을 해서 기도하면서 여러분 나름대로 그 가치를 두고 기도하는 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가치는 그 기도 안에 실려있는 간절함에 있습니다. 이엠 바운즈의 이 간절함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당신의 간절함이 하나님을 움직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간절함이 있어야 기도의 자리에 나오게 되는 겁니다. 낮에도 기도하고 밤에도 기도하고 새벽에도 기도하고 많은 시간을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은 그 마음이 얼마나 주님을 향한 간절함에 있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돌 던질 만큼 거기에 제자들 두고 홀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돌아오셨을 때 제자들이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잠에 빠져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십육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와 같은 내용이요, 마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마가복음에서는 더 디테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팔 절입니다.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깨어서 너희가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깨어서 기도하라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것을 이 깨어 있다라는 말을 이 원어 헬라어를 보니까 그레고레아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깨어 있다, 그리고 지켜보다, 주시하다, 이걸 망을 보다, 방심하지 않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같은 의미로 사용되는 단어가 구약 히브리어 성경 보면 샤카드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성을 지키는 파수꾼이 깨어 있음을 뜻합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깨어 있다는 말은 단순히 잠을 자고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일어날 긴박한 사태를 주의 깊게 바라보는 자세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닥칠 위기를 전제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뜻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고 여러분 명령하신 것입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던 음악가 하이든이 있습니다. 저명한 예술가의 모임에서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음악적인 한계에 부딪혔을 때 어떻게 극복했습니까? 라는 말에 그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집에 작은 골방을 기도로 정했습니다. 이에 저 지쳐 있을 때나 고민에 빠져 있을 때 나는 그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내가 그 방에서 나올 때 작은 빛을 발견하고 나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이든에게 골방이 이 겟세마네 동산이었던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자신만의 골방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계신가요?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가 아마 여러분 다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 골방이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작은 겟세마네 이 감람산이라고 생각하시면서 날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대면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이 시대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정말 간절하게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 아내랑 제가 상의를 하지 않고 이야기합니다만, 제가 부산에 있을 때 아내가 한번 이 금요 기도에 제가 찬양 인도하고 있는데 끝나고 나서 문자가 와 있는 거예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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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갔대. 이게 이렇게 이게 뭐라 그러죠? 와사풍, 구안와사, 구안와사, 아사풍이라 뭐 하여튼 풍인 것 같아요. 이게 돌아가 있는 거야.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 제가 그래도 그래도 목사가 그래 다 마치고 가야지 해서 제가 예배를 다 마치고 급히 갔는데요. 입이 진짜 이런 거예요. 어, 저 입술 어떻게 보고 살지? 심각하게 제가 느낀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밤에 정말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주여, 제가 이렇게 입이 삐뚤삐뚤한 여자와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정말 간절해요. 며칠 전에 아내가 그 이야기하면서 자신도 그때 정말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근데요, 그 다음날 완전히 깨끗하게 치료됐습니다. 아멘 좀 하십시오. 자기 일 아니라고 아멘 도 안. 어, 저 정말 정말 간절히 기도했어요. 며칠 전에 저랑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때 정말 간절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우리의 기도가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기도 응답이요 빠르고 늦어지는 것을 제가 확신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내일, 내일 새벽에는 어떤 예배를 드립니까?
예, 월삭 새벽 기도를 드립니다. 한 달의 시작을 이제 예배하는 새벽 다섯 시에 새벽 네 시 오십오 분에 찬양을 시작하고 월삭 새벽 기도 드립니다. 여러분, 이날만큼은요 전 교인이 나와서 끝까지 주님 앞에 붙들리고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 오월 한 달, 물론 매일매일 기도하시겠지만 이날은 특별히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할 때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골방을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시고 습관에 따라서 그 골방에 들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산에 등산하면서 기도한대요. 그것이 여러분 그 사람만의 기도의 골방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중에 정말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원한다라면 골방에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학생들 공부하실 때, 시험 칠 때 하나님 기도, 기도하고 나서 하나님 내 시험 칠 때 답이 다 보이게 해주세요. 전 그거 확신합니다. 정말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면요 답이 보일 줄 믿습니다. 반응 신앙적이고 반응 미신적이죠. 예, 정말 정말 제가 아는 분이 정말 영어를 하고 싶은데 정말 어쩔 수 없어요. 제가 나이가 훨씬 많은 선배님인데 동기인데 그분이 시험을 쳐야 되는데 졸업시험인데 영어가 있어요. 제가 고신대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고신대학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학교입니다. <laughs> 반응이 없네요. <laughs> 전 세계 하나 있는 그 대학교인데 그냥 영어 시험을 쳐야 제가 그 졸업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형이 그때 당시 오십이 넘었기 때문에 정말 자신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명의 그 후배를 두고 계속 영어 공부는 안 되더래요. 산에 올라갔어요. 그분이. 진짜 산에 올라가가지고 나무 부여잡고 막 그렇게 기도했는데요. 이 친구는 떨어지고 형님은 붙었어요. 그걸 보면서 그 형이 또 기도에 대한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살아가면서 여러분 과연 무엇을 여러분 살아가시기 원합니까? 그리스도인들은요, 기도라는 무기가 있어요. 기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풀어가시고 대신 살아줄 줄 믿습니다. 예수님처럼 시대적 유혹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앞으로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함으로 깨어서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무너진 좋은 습관이 빨리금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젊은 세대들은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들을 빨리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 진정 주님이 기뻐하는 예배, 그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의 습관, 헌신의 습관, 봉사와 섬김의 습관을 빨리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 기도로 살아가는 여러분, 기도로 주님 앞에 간절히 붙들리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능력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기도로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